안녕하세요. 이빨톡톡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BJ 이빨톡톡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요. 2월 3일 금요일 230만원으로 10억만들기 보고, 앞으로는 금요일날은 주식 영상은 이렇게 제작을 할까 해요. 어차피 제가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서 투자를 내가 어떻게 해오고 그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내 계좌가 변하는 것들을 확인을 하면서 데이터를 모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다. 1월 24일 투자 시스템 변경 후의 변화. <clears throat> 1월 24일 날 이제 일괄 매도를 하고요. 보유 중인 종목들과 일괄 매도를 하고 전부 현금화해서 시스템을 변경을 하면서 계좌 비중을 다시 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적립식 투자를 1% 기법의 시스템을 이용해 투자를 진행하다 보니까 비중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니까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1% 기법을 이용을 해서 5%씩 비중을 담으려다 보니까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질 않았죠. 예를 들어서 세 번의 매수만 했어도 15%의 비중이 담겨버리니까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는 장기적인 과정을 좀 끌고 가면서 트레이딩은 살짝살짝만 섞어주는 걸로 그렇게 매매를 조금, 그러니까 단기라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트레이딩을 스윙 이상의 관점으로 살짝 섞어주면서 종목은 일단 장기 보유를 하는 걸로 그렇게 일단 투자 시스템을 변경을 했습니다. 저번 주에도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일단 종목당 매수 금액을 25에서 35만원으로 <coughs> 정해서 2천만원 목돈까지는 목돈을 만들기까지는 적립식 투자로 시스템을 점검을 하면서 데이터 확보에 중점을 두려 한다. 일단 손절 없는 투자와 비중 조절에 대한 원칙은 변함이 없고 트레이딩 부분만 변경을 했다. 이제 앞으로 지켜보자. 3개월 후부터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고 6개월, 1년 후부터는 시장에 폭락이 없는 한 매달 출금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변경을 하는 게 목표다. <coughs> 자, 1차 목표가 2천만인 이유는 1차 목표가 이제 2천만원인 이유는 수익금 중 일부를 출금을 해서 폭락을 대비한 세이브를 하는 것이 내 원칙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2천만원 정도의 자금이 모이게 되면 5% 수익률이면 100만원이죠. 그러면 그 중에 절반을 출금을 한다 그러면 2,050만원이 계좌에 남아있겠죠. 그러면 계좌는 계좌대로 늘어나고 출금액은 쌓이면서 이제 시장의 폭락 때 자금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비중이 많이 차있고 주식으로만 들고 있게 되다 보면 이제 그냥 계속 기다리기만 해야 되고 신규 자금 투입이 한정적이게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걸 준비를 하기 위해서 출금 시스템을 목표 금액 2천만 원부터는 출금 시스템을 입힐 것이다. 현재 내 수입으로 봤을 때 생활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굉장히 적다 판단이 돼서 이제 매달 50만원에서 100만원 출금을 목표로 한다 그러면 월 5%의 수익률을 목표로 잡고 100만원의 수익금의 50%를 계좌자본 증가, 50%를 생활에 보태거나 금투자를 한다. 그러니까 금으로 예를 들어서 생활에 보태지 않아도 생활이 된다 그러면 이 출금액 50%를 이제 금을 사 모을 거예요. 그리고 계좌에 폭락이, 만약에 주식시장에 만약에 폭락이 온다 그러면 그 금 투자를 했던 것들을 싹 이제 팔아서 다시 이제 주식시장에 투입을 하겠다. <clears throat> 계좌 자본 1억까지는 이 시스템을 유지를 하면서 변경할 부분이 또 있나 이렇게 지속적으로 살펴볼 거다. 그렇게 해서 제대로 진행이 제대로 된다 그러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 시스템을 입혀서 투자 금액에 따라 종목수만 늘어나게끔 그렇게 내 기법을 토대로 원칙과 철학을 지켜서 매매를 하겠다. 주식 투자 컨텐츠의 목적은 데이터 확보다. 근데 처음에 구상은 잊지 않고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계획 중이다. 일단 이 데이터를 제가 굉장히 이건 누구도 잘 시도를 하지 않으려는 이유가요. 굉장히 장기적인 시간이 걸려요. 이 데이터를 확보를 하는데 최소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10년 정도는 데이터를 확보를 해야 하지 않나. 그래서 그 데이터가 확보가 된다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투자회사를 설립을 하는데 자본 투입을 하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투자자들을 확보를 할 수도 있겠고, 또 어떻게 보면 만약에 그때 만약에 움직이는 자금 규모가 크게 된다 그러면 함께해서 투자회사를 인수를 하는 방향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임팩트 투자 관점에서 지속적인 투자 철학 전파와 함께 일단 회원들과 소통을 하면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단체를 기획을 하고 있다. 그게 이제 바른투자 사관학교라 그래서 회원제로 운영을 하려고 그러고 제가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랬어요. 2월 말쯤부터 일단 회원 모집을 할 생각이고요. 일단 진행은 그렇게 되는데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고, 요즘 이제 VIP 회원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일단 회원의 자격은요, 저는 일단 가입비라는 거는 30만원으로 동결을 할 거예요. 하고 30만원을 받고 이제 운영을 해주고, 이제 수익금의 10%만 제가 취할 겁니다. 수수료로. 나머지 수익금은 이제 본인이 하시면 되겠죠. 저랑 동일한 시스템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갈 거고, 만약에 계좌가 손실이 난다, 6개월 이상, 전 장기 투자를 표방을 하기 때문에 3개월의 데이터 갖고는 한 번에 자금을 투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는 의미가 없어요. 6개월이 지났는데 예를 들어 6개월 동안 뭐 손실이 난다. 그렇게 되면 제가 수익금은 전 10%를 취하잖아요. 그러니까 10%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지고 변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끔 손해가 나지 않게 운영을 하려고 더 신경을 쓰고 더 안전성을 위주로 하겠죠. 계좌 수익률은 연 20%에서 30%를 목표로 하고요. 투자 금액이 작을 때 2천만원 <clears throat> 미만일 때 50%에서 100%를 목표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투자학교는 일단 진행을 할 거고요. 졸업 시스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그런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오늘 취지랑 좀 맞지를 않으니까, 오늘 영상의 취지랑 맞지를 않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따로 준비가 다 끝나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운영을 할 수 있는, 계좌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일단 여력 같은 부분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를 제가 확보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회원들의 자립, 투자학교는 일단 회원들의 자립이 목표예요. 그래서 회원은 일단 고정해서 그만큼만 받아서 예를 들어서 조금 여유가 생긴다면 점차적으로 늘려갈 거고요. 나 혼자 판단 이게 전부 할 수 없다 그러면 혼자 운영을 할 수 없다 그러면 그 정도로 덩치가 커지게 되면 함께 할 사람들을 모집을 해야 되겠죠. 근데 최우선순위는 졸업자들. 왜냐하면 투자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시스템이 비슷한 사람들이 함께 이제 운영을 해야 이 빛을 발한다고 생각해요. 투자 판단이 예를 들어 철학이 너무 다르고 원칙이나 시스템이 다른 시스템을 도입을 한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지금 좀 잘 나가는 애널들 돈 주고 섭외를 해서 회원들 쓱 끌고 온다 그래도 우리의 목적은 임팩트 투자이기 때문에 좋은 움직임을 확대해 나간다. 좋은 변화, 세상의 좋은 변화를 이제 확대해 나간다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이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수익에 대한 부분들은 접어두고 갈 거예요. 그런데 내 인건비라든가 이런 부분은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센티브라고 생각을 하시고 수익금의 10% 정도는 수수료로 저에게 인센티브 제도처럼 그렇게 제가 취할 생각입니다. 그런 부분이 없다 그러면 제가 열의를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계좌를 운영하는 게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최소로 잡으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봐서 졸업 때까지 자, 회비 30만원이 전부고요. 이 30만원을 넘어가는 이제 수익이 발생을 했을 때 그 수익금 중 수익금이 예를 들어서 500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 50만원. 이게 만약에 500을 수익을 보는데 6개월이 걸렸다. 그럼 6개월 동안 저한테 수수료로 50만원만 지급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자금이 큰 분들은 별로 그렇게 반갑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자금이 큰 분들보다 좀 자금이 작아서 서민들이 좀 회원가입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서민들, 자금이 작은 분들이 자산을 불려갈 수 있는 그 데이터를 제가 활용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졸업자들이 한 명, 두 명 나오고, 자, 성공의 데이터를 다량 확보하게 되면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투자 철학 전파에 힘을 쓰면서 투자회사 설립에 힘을 쓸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명예와 인지도도 제가 갖게 될 거고, 스스로의 브랜드 가치와 투자 사업을 함께하는 이들 모두에게 보람도 안겨줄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자, 계좌를 한번 살펴봐야죠. 잠시만요. 이게 왜 없어졌지? 자, 이제 <clears throat> 일별 계좌 수익률 현황이고요. 어제하고 오늘 굉장히 좀 장이 많이 빠졌죠. 코스닥 같은 경우. 그렇게 해서 한 2% 근처까지 빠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어저께 오늘 조금 이렇게 손실이 있고, 그저께 이제 2월달 처음 들어갔을 때 이렇게 계좌가 수익이 조금 났었죠. 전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런 움직임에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 그리고 제가 1월 24일 날 계좌를 일괄 매도하면서 22만 5천원에 확정 손실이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투자 시스템을 변경한 다음에 종목을 새로 채우면서 지금 이제 5만원의 추가 손실이 있는 상황이고, 지금 계좌 손익은 마이너스 27만원 정도. 자, 월말 예탁자산은 350만원이고, 제 투입 자본은 378만원이었습니다. 이게 다 뭐 할 때마다 해줘야 되는 거야, 뭐야?
자, 이틀 동안 이제 계좌를 운용한 내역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렇게 어저께 오늘 장이 좀 더 빠질 것 같아서 이만큼 이제 일과 매도로 수익을 챙겨놓고, 자, 절반을 팔았어요. 보유한 종목 중에 이제 절반을 팔고 그 똑같은 종목을 오늘 다시 종가에 샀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한 1%? 1% 뭐 어느 정도 해갖고 조금 득을 봤죠. 이렇게 해서 지금 트레이딩은 이런 식으로 해서 비중을 정확히 30만원에 맞추려 한다. 25만원에서 종목들을 평균 매입가, 그러니까 평균 매입을 해서 예를 들어 4,000원, 5,000원짜리 종목이면 60주를 매수를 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3,000원짜리 종목이면 100주를 매수를 할 거고요. 그렇게 해서 30만원 평균으로 맞춰놓고 장기 투자를 하면서 비중 조절만 살짝살짝 할 거다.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장기간, 자, 6개월, 1년, 2년 이렇게 계좌가 불어나는 것과 변화되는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이번 주 수익 보고는 여기서 마무리고요. 뭐야 이거. 잠시만요. 2월 3일 금요일. 자, 지금 계좌 손실은 27만원 정도. 그리고 투입 자본은 378만원이고요. 지금 계좌 자산이 350만 8천원. 그리고 종목 비중은 지금 100%입니다. 적립식 투자이기 때문에 종목 비중을 100%로 가지고 가고, 그리고 이제 지속적으로 자금 투입을 하면서 장기 투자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겠다. 그렇게 투자 시스템을 변경하고 지금 첫 주 금요일이다. 다음 주에는 이 계좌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부터 신규 컨텐츠를 진행을 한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1억 가상 시뮬레이션. 자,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지금 영상 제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준비를 조금 더 해야 되니까요. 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톡톡이 방송을 재밌게 잘 봤다. 요즘 나에게 좌측 하단에 보시면 <laughs> 추천 마크 있습니다. 추천 마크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광고 시청 좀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자격은요, 저는 일단 뭐 가입비라는 거는 30만원으로 동결을 할 거예요. 하고 30만원을 받고 이제 운영을 해주고, 자, 이제 수익금의 10%만 제가 취할 겁니다. 수수료로. 나머지 수익금은 이제 본인이 하시면 되겠죠. 저랑 동일한 시스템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갈 거고, 만약에 계좌가 손실이 난다, 6개월 이상, 전 장기 투자를 표방을 하기 때문에 3개월의 데이터 갖고는 한 번에 자금을 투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는 의미가 없어요. 6개월이 지났는데 예를 들어 6개월 동안 뭐 손실이 난다, 그렇게 되면 제가 수익금은 전 10%를 취하잖아요. 그러니까 10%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지고 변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끔 손해가 나지 않게 운영을 하려고 더 신경을 쓰고 더 안전성을 위주로 하겠죠. 계좌 수익률은 연 20%에서 30%를 목표로 하고요. 투자 금액이 작을 때 2천만원 <clears throat> 미만일 때 50%에서 100%를 목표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투자학교는 일단 진행을 할 거고요. 졸업 시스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그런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오늘 취지랑 좀 맞지를 않으니까, 오늘 영상의 취지랑 맞지를 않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따로 준비가 다 끝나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운영을 할 수 있는, 계좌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일단 여력 같은 부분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를 제가 확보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회원들의 자립, 투자학교는 일단 회원들의 자립이 목표예요. 그래서 회원은 일단 고정의 투자로, 적립식 투자로 시스템을 점검을 하면서 데이터 확보에 중점을 두려 한다. 일단 손절 없는 투자와 비중 조절에 대한 원칙은 변함이 없고 트레이딩 부분만 변경을 했다. 이제 앞으로 지켜보자. 3개월 후부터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고 6개월, 1년 후부터 시장에 폭락이 없는 한 매달 출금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변경을 하는 게 목표다. <coughs> 자, 1차 목표가 2천만인 이유는 1차 목표가 이제 2천만원인 이유는 수익금 중 일부를 출금을 해서 폭락을 대비한 세이브를 하는 것이 내 원칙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2천만원 정도의 자금이 모이게 되면 5% 수익률이면 100만원이죠. 그러면 그 중에 절반을 출금을 한다 그러면 2,050만원이 계좌에 남아있겠죠. 그러면 계좌는 계좌대로 늘어나고 출금액은 쌓이면서 이제 시장의 폭락 때 자금을 투입을 해야 되는데 비중이 많이 차있고 주식으로만 들고 있게 되다 보면 이제 그냥 계속 기다리기만 해야 되고 신규 자금 투입이 한정적이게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걸 준비를 하기 위해서 출금 시스템을 목표 금액 2천만 원부터는 출금 시스템을 입힐 것이다. 현재 내 수입으로 봤을 때 생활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굉장히 적다 판단이 돼서 이제 매달 50만원에서 100만원 출금을 목표로 한다 그러면 월 5%의 수익률을 목표로 잡고 100만원의 수익금의 50%를 계좌자본 증가, 50%를 생활에 보태거나 금 투자를 한다. 그러니까 금으로 예를 들어서 생활에 보태지 않아도 생활이 된다 그러면 이 출금액 50%를 이제 금을 사 모을 거예요. 그리고 계좌에 폭락이, 만약에 주식시장이 만약에 폭락이 온다 그러면 그 금 투자를 했던 것들을, 안녕하세요. 이빨톡톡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BJ 이빨톡톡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요. 2월 3일 금요일 230만원으로 10억만들기 보고, 앞으로는 금요일날은 주식 영상은 이렇게 제작을 할까 해요. 어차피 제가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서 투자를 내가 어떻게 해오고 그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내 계좌가 변하는 것들을 확인을 하면서 데이터를 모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다. 1월 24일 투자 시스템 변경 후의 변화. <clears throat> 1월 24일 날 이제 일괄 매도를 하고요. 보유 중인 종목들과 일괄 매도를 하고 전부 현금화해서 시스템을 변경을 하면서 계좌 비중을 다시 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적립식 투자를 1% 기법의 시스템을 이용해 투자를 진행하다 보니까 비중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니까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1% 기법을 이용을 해서 5%씩 비중을 담으려다 보니까 비중 조절이 제대로 되질 않았죠. 예를 들어서 세 번의 매수만 있어도 15%의 비중이 담겨버리니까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는 장기적인 과정을 좀 끌고 가면서 트레이딩은 살짝살짝만 섞어주는 걸로 그렇게 매매를 조금, 그러니까 단기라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트레이딩을 스윙 이상의 관점으로 살짝 섞어주면서 종목은 일단 장기 보유를 하는 걸로 그렇게 일단 투자 시스템을 변경을 했습니다. 저번 주에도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일단 종목당 매수 금액을 25에서 35만원으로 <coughs> 정해서 2천만원 목돈까지는 목돈을 만들기까지는 적립식 투자 그만큼만 받아서 예를 들어서 조금 여유가 생긴다면 점차적으로 늘려갈 거고요. 나 혼자 판단 이게 전부 할 수 없다 그러면 혼자 운영을 할 수 없다 그러면 그 정도로 덩치가 커지게 되면 함께 할 사람들을 모집을 해야 되겠죠. 근데 최우선순위는 졸업자들.
왜냐하면 투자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시스템이 비슷한 사람들이 함께 이제 운영을 해야 이 빛을 발한다고 생각해요. 투자 판단이 예를 들어 철학이 너무 다르고 원칙이나 시스템이 다른 시스템을 도입을 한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지금 좀 잘 나가는 애널들 돈 주고 섭외를 해서 회원도 쓱 끌고 온다 그래도 우리의 목적은 임팩트 투자이기 때문에 좋은 움직임을 확대해 나간다. 좋은 변화, 세상의 좋은 변화를 이제 확대해 나간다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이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수익에 대한 부분들은 접어두고 갈 거예요. 그런데 내 인건비라든가 이런 부분은 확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센티브라고 생각을 하시고 수익금의 10% 정도는 수수료로 저에게 인센티브 제도처럼 그렇게 제가 취할 생각입니다. 그런 부분이 없다 그러면 제가 열의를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계좌를 운영하는 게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최소로 잡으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봐서 졸업 때까지 회비 30만원이 전부고요. 이 30만원을 넘어가는 이제 수익이 발생을 했을 때 그 수익금 중 수익금이 예를 들어서 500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 50만원. 이게 만약에 500을 수익을 보는데 6개월이 걸렸다. 그럼 6개월 동안 저한테 수수료로 50만원만 지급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싹 이제 팔아서 다시 이제 주식시장에 투입을 하겠다. <clears throat> 계좌 자본 1억까지는 이 시스템을 유지를 하면서 변경할 부분이 또 있나 이렇게 지속적으로 살펴볼 거다. 그렇게 해서 제대로 진행이 제대로 된다 그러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 시스템을 입혀서 투자 금액에 따라 종목수만 늘어나게끔 그렇게 내 기법을 토대로 원칙과 철학을 지켜서 매매를 하겠다. 주식 투자 컨텐츠의 목적은 데이터 확보다. 근데 처음에 구상은 잊지 않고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계획 중이다. 일단 이 데이터를 제가 굉장히 이건 누구도 잘 시도를 하지 않으려는 이유가요. 굉장히 장기적인 시간이 걸려요. 이 데이터를 확보를 하는데 최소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10년 정도는 데이터를 확보를 해야 하지 않나. 그래서 그 데이터가 확보가 된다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투자회사를 설립을 하는데 자본 투입을 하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투자자들을 확보를 할 수도 있겠고, 또 어떻게 보면 만약에 그때 만약에 움직이는 자금 규모가 크게 된다 그러면 함께해서 투자회사를 인수를 하는 방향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임팩트 투자 관점에서 지속적인 투자 철학 전파와 함께 일단 회원들과 소통을 하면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단체를 기획을 하고 있다. 그게 이제 바른투자 사관학교라 그래서 자, 회원제로 운영을 하려고 그러고 제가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랬어요. 2월 말쯤부터 일단 회원 모집을 할 생각이고요. 일단 진행은 그렇게 되는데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고, 요즘 이제 VIP 회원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일단 회원을